안녕하세요, 정여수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좀 주제를 열어볼까 좀 생각을 하다가, 아, 오늘은 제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제 간암 삼 기고, 예, 암 극복 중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제가, 어, 암에 걸리기 전에, 예, 저의 그 음식 먹는 약간 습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어, 간을 정말 정말 상하게 했던 그런 일상 습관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어, 제가 어떤 거를 좀 주의하면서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사실은 암에 걸리기 전에, 어, 저는 진짜 암에 안 좋은 거, 간에 안 좋은 거는 다 했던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첫 번째로 그 저는 이제 B형 간염 보균자거든요. B형 간염 보균자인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B형 간염 보균자는 사실, 어, 다른 사람들보다 암에 걸릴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더 높거든요. 칠십 퍼센트가 더 높아서, 어, 뭔가 더 조심을 하고 더 뭐 그런 검진도 굉장히 많이 받아야 돼요. 근데 그런 거를 좀 간과를 하면, 어, 거의 남들보다 진짜 거의 두 배 이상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 되는데 저는 어땠냐면 그런 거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예, 스트레스에 완벽하게 노출돼 있었고, 예, 왜냐면 그때 한참 사업을 이제 한참 시작하는 단계여가지고 굉장히 이제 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시기여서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항상 그 다이어트 약을 항상 복용했거든요. 그래서 그 뭐 가르시니안이랑 뭐 카테킨 막 그런 거 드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게 굉장히 안 좋은데 간에 그런 거를 항상 복용했어요. 그리고 막 그 한약 뭐 한약 환으로 된 거 그런 것도 굉장히 조제해서 먹고, 그래서 간에 그런 약들은 되게 안 좋거든요. 특히나 다이어트 약은. 그래서 그런 것도 먹고, 예, 그러니까 마지막은 제가 이제 술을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먹었다기보다는 쉬지 않고 먹었어요. 쉬지 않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한 번은 쉬고 뭐, 뭐 이렇게 쉬면서 이렇게 간을 쉬어줘야 되는데 쉴 시간을 안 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세 가지 나쁜 거를 다 해서 사실은, 그리고 그 저의 이제 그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것까지, 유전적인 것까지 같이 합쳐져서 암에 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